안녕하세요. 예, 김적폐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생겨 먹어도 선생님 아들입니다. 그리고 제 큰 누님도 선생님입니다. 제가 언젠가 이제 아버지에게 전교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이제 아버지 때만 해도 스승이었고, 누나가 막 선생님이 되었을 때만 해도 선생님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교육 서비스 노동 공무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아버지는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좀 마음에 들지 않으셨죠. 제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제 다 후배니까. 예. 근데 요즘 이제 인헌고 사태를 보니까 제 말이 틀린 것 같아요. 교육 서비스 노동 공무원이 아니고요. 그냥 이상한 다단계 같은 조직의 중간 관리자 같아요. 뭐랄까 수업 시간에 계속 자기들의 사상을 주입시키는 거죠. 가정에 이런 거 있잖아요. 엄마가 이제 아이 키우면서 아빠 욕을 계속해. 그럼 아버지가 나쁜 아버지로 보이죠. 예, 나도 아버지 욕하고, 자식도. 그런 거하고 이제 비슷한 겁니다. 교사가 수업 시간에 이제 수업은 안 하고 자꾸만 정부 비판하고, 자기가 원하는 지도자에 대해서 좋은 말하고, 예, 그럼 애들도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애들이 이제 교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제 바꿀 수 있어요? 못 바꿔요. 어떻게 바꿔? 그리고 그런 개념도 없지. 뭐 가능하다고 우기는 새끼들도 있는데 조국까지 말라 그래요, 진짜. 이게 말이 돼? 응? 대학교 수업 한번 바꾸기도 힘든데 고등학생이, 중학생이 말이 돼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학교가 전부 전교조 교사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 보통 한 70%, 80%의 교사가 있고 20%에 30%의 전교조 소속 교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요즘은 좀 비율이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왜 학교 내에서는 이제 교사라는 것들이 정치 편향적 수업에 왜 입을 닥치느냐, 전교조 교사들이 그런 얘기 하는데, 분명 이제 그들 중에서도 정치 편향적인 부분에 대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많지는 않겠지만. 원래 이제 교사라는 직업이 졸라 웃긴 게 시스템 숭화적인 직업이에요. 이제 몇몇 완장찬 사람들이 나대면서 나머지 교사들은 이제 찍소리도 못 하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우리나라 학교 현실이 어때요? 여교사가 엄청 많아. 그럼 뭐다? 페미판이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여자들 태움, 왕따, 은따 이제 겁나 많죠. 예. 근데 이제 지들끼리 똘똘 뭉쳐있는 집단에 어떻게 대응을 해? 그리고 요즘 교사들 사명감 가지고 교사 되었을 것 같아요? 얼마 없을걸요. 그냥 좋은 직업이니까 교사하는 거예요. 밖에 나가 가오도 좀 살고. 사명감 무슨 개뿔. 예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 시대는 선생님이라는 사명감이 좀 있었다고 해요. 실제로 저도 보았고, 실제로 이제 전두환 정권 이전에 공무원 선생님 봉급은 아주 쥐꼬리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도 계속 동네에서 미용실로 돈을 버셨고요. 근데 그때 기억나는 건 아버지가 이제 누나들, 그러니까 참고로 제가 누나들이라고 부르는 분들은 여고생이었어요. 예. 근데 그 날라리 누나들 잡아서 이제 집에서 밥도 먹이고, 그리고 같이 이제 학교도 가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선생님이에요. 박봉의 이제 사명감으로 학생들 생각하면서 일하는 거. 그러니까 지금 전교조 봐요. 말로는 참교육이라고 딱 걸어놓고 뭐예요? 사상교육 하잖아. 자기네 진영하고 반대편은 욕하고, 말로는 뭐? 학생들 의견 존중. 지들이 만들어 놓은 학생인권조례 5절을 보세요. 양심, 종교의 자유 및 표현의 자유. 지금 인헌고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세요. 일단 성평화 동아리, 페미 동아리 아니라고 폐쇄시켰다가 시끄러지니까 은근슬쩍 물러났죠. 그리고 지금도 그래요. 오죽하면 학생이 생기부 작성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위를 해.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예전에 수능으로 대학 갈 때는 교사의 정치 표현적 문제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족같아도 시험만 잘 보면 갔거든. 좋은데. 그런데 지금은 어때? 독후감 읽는 책으로 반일 종족주의 읽고 독후감 썼다고 해봐요. 수행평가 점수 제대로 줄 것 같아? 생기부에 트집만 졸라 잡고 점수 꽝이거나 아니면 바보 노무현 읽고 오라고 하겠지. 심지어 수행평가 점수 준다고 촛불 집회 다녀오라는 교사도 있대. 이게 무슨 인권조례 5조의 표현의 자유야. 사상의 자유고. 그래놓고 국민정서? 씨발 나는 국민 아니냐? 어? 맨날 국민 국민 거리는데 그 국민들 특징이 특정 지역의 그 지역민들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특정 사상을 믿는 사람들을 국민이라고 이야기하는 건지 정말 의심이 들 정도예요. 솔직히 전 그 지역 분들한테 감정은 없어요. 진짜 친한 친구 부모님도 고향이 거기고. 그런데 이제 이런 전교조 민노총 그리고 이제 민주당 새끼들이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 내가 막 그들을 고립시켜 놓고 이렇게 뭉치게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좀 그런 부분이 없어. 학생 가온 또 그런 거 만들어서 이제 전교조 쉴드 치고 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분열이고 이런 게 꼼수예요. 학생들 분열시키는 거. 잘 생각해 보세요. 학수연은 이제 학생 스스로의 권리를 찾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반면에 학가연은 전교조의 쉴드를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네. 상식적으로 어떤 게 더 진실성 있어 보여? 예? 어떤 게 더 관제처럼 보이고, 어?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봐. 어? 그리고 다른 관점에서 좀 봅시다. 학수연은 자기가 스스로 나서서 싸우고 있어. 반면에 전교조는 학가연 내세우고 있네. 뭐가 꼼수 같아 보여. 어? 그리고 또 잘 생각해보세요. 인헌고 학수연은 솔직히 학생 입장으로 편들면 손해를 봐. 반면에 학가연이 편들면 최소한 생지도 이득이라도 볼까요? 예? 일단은 손해보는 건 없어 그들이. 지금 전교조 이 새끼들이 수시라는 인질로 학생들을 사상을 이제 그루밍하고 있다니까. 그루밍. 아주 교묘하고 치사하고. 씨발 그렇게 자신들의 사상이 자신 있으면 전부 정시로 바꾸고 아이들 실력 그 자체로 대학을 보내야지. 이게 진짜 더러운 게 뭐냐면 말로는 선진국식 입시 교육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엔 교묘하게 지들의 권리를 키우고 있는 거야. 교장 공모제? 이게 그런 거잖아. 자격 없는 새끼들 투표로 교장 만드는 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교사들은 시스템 순화적이에요. 요즘에 참 선생님이 어디 있어요? 이게 좀 있긴 있어요. 내가 봐도 아예 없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그냥 교육노동 공무원이라니까. 내가 듣기로는 그냥 학원 선생님이 훨씬 선생님 같다는 얘기도 많이 들어요. 일반 교사는 뭐다? 끝까지 잘 버티다가 연금. 그건 사실 욕할 생각 없어요. 근데 원래 그런 거니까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는 거니까 욕할 생각은 없는데, 근데 너무 하잖아. 아니면 사상주입이라도 하지 말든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잘 투표해서 아이들 정치적으로 세뇌되는 거 막아야 되는 거죠. 아니 지들 스스로 선생님 지위 버리고 교육노동자 선택했으면 교육노동자 직업인으로 살아야지. 왜 선생질이야 갑자기. 뭘 가르치려고 들어. 어? 그냥 시스템대로 평가를 하든가. 거기에 왜 자기들 사상을 집어넣고 자기들 이제 인권조례도 못 지키는 새끼들이 말이야. 그냥. 그리고 자기들이 그렇게 만들었잖아. 인권조례 만들어서. 어? 기존 선생님도 전부 개새끼 만들어 놓고 선생님들 거기는 전부 땅바닥에 내팽개쳐 놓고. 아버지가 지금 이런 건 지금도 욕해요. 아, 완전 무슨 지하 선생님 개 취급해요 요즘에. 아니 뭐 솔직히 말해서 지들이 잘못하긴 했어. 지들이 이제 교육 서비스 노동 공무원이 됐으니까 뭐 지들이 판 무덤이야. 아무튼 진짜 거지 같긴 해요, 진짜. 아유, 좀 말이 많았는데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님들이 만든 학생 인권조례는 먼저 지키고 참교육하세요. 그냥 교과 진도나 잘 뺐으면 하네, 개인적으로는. 수업 시간 애들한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요. 교육 서비스 노동 공무원 님들처럼 제발 좀 일했으면 좋겠네. 아, 참고로 전 선생님 스승으로서 자부심 가지고 열심히 교육하시는 우파 교육자분들은 깍듯하게 선생님으로 대접해드립니다. 이 영상 보고 울컥하시면 그냥 교육 서비스 노동 공무원입니다. 예, 이상 김노딱이었습니다.